이거는 분모가 곱으로 돼 있고 이건 혼자 있고 이건 두 명이 있고 이건 혼자 있다는 게 이거는 이쪽을 고치는 게 아니고 이 대 일이잖아. 여기는 S가 두 명이고 A가 한 명이잖아. S가 두 명이고 A가 한 명이고 이걸 고치는 게라 이거를. 요래 하면 되잖아. 요렇게. 하, 선생님 어떻게 이런 게 떠오르나요? 왜 안 떠오르나요? 봐라. S는 두 명이기 때문에 고칠 방법이 없, 이걸 손질, 손댈 방법이 없잖아. 이거는 손댈 수 있잖아. 요거는 요 공식이 있잖아. 그래 놓고 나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되노? 시작. 요래 해가 요래 빼보면 되잖아요. K equal 일에서 구까지. 지금 알아듣나 못 알아듣나? 시작. 알아듣고. 그럼 요거 계산해봐. 요 눈에 보이는 거. 눈에 보이는 거 계산하면 요래 요래 갚으잖아. 에스케이분의 일이잖아. 아, 선생님 뭐 하는가요? 아, 문제 풀고 있다. 와. 요래 될까 아이가? 초딩도 안 나왔나? 초딩, 초딩, 초딩. 도저히 모르겠다. 지금 막 머리 고리 해고리 뱅뱅 하는 친구들 요거 둘이 통분해봐. 통분해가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이거 맞잖아. 똑같잖아. 그래 놓고 나니까 내가 아까 했던 방법 있잖아. 적은 거는 적은 대로, 큰 거는 큰 대로. 시작. 요 일 들어가 보면 적은 거는 적은 대로, 큰 거는 큰 대로. 구가 구가 들어가면 에스 텐분의 일. 수능 시험 나오면 그대로, 그대로 답 나오는데 뭐 왜 하란 말이고. 이게 이거하고 똑같잖아. 이 이거하고 똑같잖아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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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삼 아이가. 하, 에스원이나 에스원분의 에스원이나 에이원이나 똑같지. 그럼 이 자리 바꾸자. 시작. 삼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은 에스 텐분의 일. 이거 얼마고 시작. 십이분의 일. 십이분의 일 이꼬르 에스 텐분의 일. 에스 텐 이꼬르 얼마? 십이. 이래 나오겠지. 이해 갑니까 안 갑니까? 수능시험, 수능시험 나왔던 거, 수능시험 나왔던 거, 수능시험 나왔던 거, 수능시험. 전달다. 그 대신에 가장 중요한 건 십이 번, 십구 번, 십구 번, 십구 번이 가장 중요했던 십구 번 뭐? 이차 함수를 미분으로 풀었다. 잘 기억해 놓으면 앞으로 엄청나게 편리하다. 삼 학년 올라갔을 때 무지무지하게 편리하다 이 말입니다. 아시겠죠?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십이 장 연습 문제 마지막 세 번째 수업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예, 수고 많이 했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